자, 이번 시간은 건설기계의 장비조합 원칙, 굴착 운반 장비의 효율적 경제적 장비조합, 이렇게 문제가 나온 적이 있죠. 자, 이것도 하나의 아이템입니다. 어, 건설기계는 전부 다 아이템 하나하나를 여러분들 암기를 하셔야 돼요. 백 퍼센트 암기 과목입니다. 저는 사실 암기 과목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책에도 이 내용을 뺐다가 회원님들이 워낙 이렇게 서브노트를 요청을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어떤 그 서브노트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손으로 요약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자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잠깐 여담입니다만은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 저는 암기 과목을 여러분들 가능하면 하지 말라고 많이 권해드립니다. 특히 콘크리트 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죠. 콘크리트. 콘크리트를 공부하지 말자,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는 첫 번째, 어렵다. 콘크리트는 공부하기가 고통스럽다. 공부해 보시면 이게 이거 같고 저게 저거 같고요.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결국은 백 퍼센트 물론 약간 이론적인 개념도 있습니다만은 암기 과목이다. 제가 지금 콘크리트 공부하면 안 되는 이유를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암기 과목이다. 세 번째, 뭐 어떤 학원 등의 강의를 들어보시면은 지금까지 콘크리트가 기출 빈도가 약 한 육십 퍼센트 되었다. 실제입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콘크리트가. 그래서 대단히 중요하다. 꼭 공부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죠. 꼭 공부해야 된다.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이라는 기본 개념이 어떻습니까? 출제가 많이 되었던 파트를 꼭 공부를 해야 되죠. 그게 일반적인 우리 상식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 자, 네 번째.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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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 하는 데가 많습니다. 우리, 우리 학원에서는 콘크리트 강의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한다. 대한민국에서 최고이다. 콘크리트가 최고라고 자랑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 제가 최근에, 어, 각종 인터넷 매체나 제가 다른 어떤, 어, 강의하시는 분들의 강의도 가끔씩 들어봅니다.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보 전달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떤 그 좋은 정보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은. 자, 그렇지만은 이 콘크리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공부에 대해서 강의를 아주 상세하게 잘해주는 곳이 많습니다. 상세한 강의를 해주는 곳이 많이 있다. 그렇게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콘크리트 공부를 하지 말자 하냐 하면은 어렵기 때문에, 고통스럽기 때문에 하지 말자. 백 퍼센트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하지 말자. 육십 퍼센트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하지 말자. 다른 학원에서 최고 잘한다 그러니까 저는 잘 못하니까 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저 콘크리트 강의 잘 못합니다. 저는 암기를 잘 못해요. 콘크리트에 대해서 많이 모릅니다. 다섯 번째. 자, 이제 콘크리트는 케이에스 제품입니다. 제품. 과거 제가 한국수자원공사에서 합천댐에서 근무를 할 때 제가 품질관리 감독을 했습니다. 품질관리 감독. 자, 합천댐에서는 중력식 콘크리트 댐인데 콘크리트 종류가 스물네 가지 정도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일종 시멘트를 사용하는 콘크리트하고 이종 시멘트 사용하는 콘크리트, 그리고, 어, 최대 골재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댐 콘크리트는 백오십 밀리미터부터 해서 백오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크게 한 네 가지 정도의 굵은 골재 최대 치수를 가지고 있는 콘크리트를 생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각종 슬럼프치가 다 다릅니다. 슬럼프치가 다르고 해서 콘크리트 종류가 스물네 가지 정도의 콘크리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골재 채취, 댐 상류 쪽에 있는 하천에서 강에서 골재를 채취해서 crushing하고 선별하고 세척하고 골재 생산부터 해서 자체 배치 플랜트, 그 다음에 시멘트 사일로 해서 자체 생산하고 시험하고, 그 다음 배합 설계, 배합 설계 늘 새로 합니다. 왜냐하면 골재, 그 골재원이 달라지면은 골재 비중이 달라지기 때문에 배합 설계도 수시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배합 설계도 하고 품질 관리도 하고 그 제반 업무에 대한 감독 업무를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감리 업무를 하고 있는데, 제가 현장에서 주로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제가 토목입니다만은 건축 관련 현장에서 제가 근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토목 업무하고 그 다음에 건축 골조 콘크리트 칠 때 레미콘 공장의 공장 검수, 그 다음에 레미콘이 반입됐을 때 받아들이기 검사, 대부분의 품질 업무를, 감리 업무를 제가 맡아서 합니다. 우리 감리는요, 어, 업무 분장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안전도 담당하게 되고 본 감리 업무 외에 다른 어떤 그 기타 분야를 담당을 하게 되는데, 저는 주로 이제 콘크리트 관련 품질 관리 업무를 많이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콘크리트 강의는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어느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는 실력을 <laughs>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지 말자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많은 이유 때문에 어렵다, 고통스럽다, 백 퍼센트 암기 과목이다, 육십 퍼센트가 기출문제이다. 자, 여기서 이 육십 퍼센트의 기출문제를 공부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토목시공기술사 공부하는 데 있어 가지고 사십 퍼센트만 공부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백 퍼센트 공부할 동안에 나는 사십 퍼센트만 공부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유는 콘크리트 외에도 이제는 출제할 문제가 엄청 많습니다. 댐도 있고요, 터널도 있고요, 교량도 있고요, 도로도 있고요, 하천도 있고요, 항만도 있고, 흙막이, 토류벽도 있고, 옹벽도 있고 많습니다. 사면 안정도 있고요. 콘크리트 목숨 걸 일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최근 추세는 콘크리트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논문을 쓰기 위해서 콘크리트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콘크리트 내구성, 열화, 균열 이런 것들. 어느 정도 우리가 논문을 쓰기 위한 기본적인 콘크리트에 대한 상식선의 어떤 공부는 당연히 해야 되는데, 깨알 같은 내용들, 콘크리트 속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도 있습니다. 혼화재료, 뭐 fly ash, 포졸란, 그 다음에 에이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감수제, 유동화제 뭐 이런 것들, 이성분계 뭐 시멘트 뭐 이런 것들, 잠재 수경 반응, 뭐 물결합 제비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bleeding latency, 그다음 water gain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습니다. 시시콜콜한 것들, 그런 것들 다 하려면 너무나 많은 양을 여러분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꼭 공부해야 될 내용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콜드 조인트 해야 됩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용어 정의로서 단골 문제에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조금 몇 문제 있긴 있습니다만, 그런 문제 외에 이 콘크리트에서 목숨 걸 일 없습니다. 근데 왜 여러분들 콘크리트 공부를 중요하다고 여기느냐? 학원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육십 퍼센트 출제되기 때문에 콘크리트가 중요하다. 우리 학원은 그 중요한 콘크리트를 가장 잘 강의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여러분들 여기다 목숨 거는 겁니다. 그리고요, 저도 강의를 하지만 강의하시는 분들이요, 콘크리트를 쫙 강의하면 폼이 납니다. 사실은 강사로서 폼을 제일 잡기 좋은 게 토목시공기술사 강의하는 것 중에서 폼 잡기 최고 좋은 아이템이 콘크리트입니다. 그 귀신 머리카락 같다 그럴까요? 막 엉켜있죠, 콘크리트 이야기는. 이놈이 이놈 같고 저놈이 저놈 같고 막 이론적으로 되게 복잡합니다. 그걸 대가리자 만들어 가지고요, 쫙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재배설 운치다 마양 이런 이야기도 있죠. 재료배합 운반치기 다지기 마무리 양생, 재료, 시골 혼물, 시멘트 골재, 혼화재료, 물, 시멘트, 시험 항목 비분한 응수 강화 이런 거 있습니다. 골 입배아마 단영류 혼, 혼간물갑 길상화 뭐 이런 거, 무슨 무슨 지 이런 거 있습니다. 제 공부할 때는 그런 거 암기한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그런 자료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한번 암기를 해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열심히 암기한들 사실은 기술사 시험의 본질은 그런 거 아닙니다. 어떤 논문을 쓰는 데 있어 가지고 기술자로서 콘크리트에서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답안을 잘 쓰느냐 못 쓰느냐 이걸 따지는 거지, 그거 암기 잘했다고 여러분 답 잘 쓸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암기 과목 좀 가능하면 하지 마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암기 과목 좀 적게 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이 기술사 시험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롱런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롱런하면 좀 이상하죠. 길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빨리 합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롱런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포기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육십 퍼센트의 콘크리트 문제에 매달리다 보면 결국은 여러분들 기술사 시험 포기하는 상태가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해결이 안 되니까. 그래서 과감하게 하지 않으면은 사십 퍼센트만 공부하고 플러스 알파 정도, 콘크리트에서 알파 정도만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콘크리트에 목숨 걸지 말고 제가 지금 강의한 이런 건설 기계에 대해서 너무 목숨 걸지 마십시오. 그렇지만은 제가 꼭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문제 몇 문항 정도만 지금 소개하는 거니까 이 정도 문항은 관리해 놓으시면은 용어정의 설명 문제 나올 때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기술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여담을 좀 했습니다. 장비조합 원칙. 자, 일반적인 토공기계 조합 원칙은 기계조합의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자, 조합 작업의 감소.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자, 어떤 주작업 장비가 있는데 여러 가지 부속 장비를 너무 복잡하게 이렇게 계획을 하면은 그게 꼭 맞아 들어가는 법이 없죠. 장비라 하는 현장 여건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조합 작업을 최대한 감소시키고 조합 작업을 병렬화시키고 조합 작업 능력을 어, 균형화시키는 게 이게 조합의 원칙이다. 그 다음에 조합기계 결정 순서, 주작업 선정, 예를 들어서 백호, 주작업의 작업 능력을 결정하고 백호의 Q값을 결정하고 거기에 따른 덤프트럭 Q값을 계산해서 백호 한 대에 덤프트럭 몇 대 붙일 거냐 이거 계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주작업의 작업 능력과 균형을 이루는 종속 작업기계의 기존 규격 대수를 결정을 한다. 그래서 주작업에 대한 덤프트럭 조합 대수 예를 들어 보면은 N 조합 대수는 자, 종속 작업의 기계 능력 분의 주작업의 기계 능력 이렇게 하면은 장비가 덤프트럭이 몇 대 필요한지 계산이 되죠. 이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조합 작업 중에 공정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작업의 지연 방지 대책을 수립을 한다. 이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 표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조합기계의 장비조합의 그래서 작업 종류에 따라 가지고 토공 장비 단계별 따라 가지고 또는 어, 토공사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축제공사, 제방공사, 댐공사, 도로공사, 부지조성공사, 그 다음에 터널공사 등에 따라 가지고 이 장비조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굴착장비, 적재장비, 운반장비, 성토장비, 다짐장비, 마감장비, 정지. 그래서 자, 토공의 단계는 굴착, 그 다음에 뭡니까? 적재, 그 다음에 운반, 그 다음에 어, 성토, 성토, 그 다음에 다짐, 그 다음에 마무리, 마감 또는 정지 작업. 거기에 따른 이런 각종 장비 조합의 예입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줄여 가지고 이렇게 약자로 하셔도 알아먹습니다. 비디라고 적어놓으면 불도저가 되는 거고, 엠지라고 적어놓으면 모터 그레이더가 되는 거고, 이렇게 적어 놓아도 채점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표를 좀 단순하게 만들어 보면은 이러한 요령으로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굴착 운반 장비의 효율적인 장비조합, 이렇게 출제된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출제가 되면은 이것은 하나의 아이템인데, 이렇게 출제되면 개요를 적어 주시고, 장비 효율 높이기 위해서는, 그 다음 조합 원칙은, 그 다음에 이렇게 내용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요는 장비 작업은 한 장비가 일관된 공정을 완성할 수 없으므로 타 장비와 조합해서 시공한다, 이런 내용을 적어 주시면 되고, 장비 효율 높이는 대책은 작업은 조종은 기사죠. 사기 진작, 그 다음 정비 철저, 부속품 준비 철저. 조합 원칙은 이러한 요령으로 조합을 한다 적어주시면 되겠고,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비 조합에 불도저하고 로더하고 덤프트럭, 그 다음에 파워쇼벨하고 덤프트럭, 백호하고 덤프트럭, 그 다음에 도자 플러스 덤프트럭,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고, 운반거리에 따른 장비 조합, 그 다음에 장비 조합 시 유의사항, 이런 내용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맺은말. 자, 앞에서 한번 나왔던 이야기죠. 자, 앞에서 한번 나왔던 이야기들이죠. 소규모 토공 현장에서는 이런 문제점이 있다. 자, 현재 국내 소규모 사용 장비 설계 반영 장비 비교. 실제 사용 장비가 있고 설계 반영 장비가 있는데 실제하고 설계하고 이렇게 다른 사례도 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품셈 등에서도 적절히 반영 가능하도록 개선되어야 한다. 너무 품셈만 따라갈 것이 아니고 실제 현장을 반영해서 해야 된다. 이것들이 결국 뭔가 하면 실적 공사비 제도가 있는데, 사실 이것도 좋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 현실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로 쭉 맺은 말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